2차 유람단의 첫 목적지는 도토리현의 작은 산간마을 지쓰읍이다.
고령화율이 32%라고 하니까 또 인구도 한 8천 명밖에 안 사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그 리더십에 의해서 환경이나 자연자원을 보존해 갖고 이 지역을 잘 발전시켰거든요.
인구 8천 명의 작은 산골마을 지쓰읍에 1년이면 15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오는데 지역 활성화 운동을 통해 읍 전체를 지붕 없는 박물관으로 만든 지쓰읍, 그 변화의 현장을 돌아본다. 눈에 띄는 관광지 하나 없었던 시골 마을, 무엇이 이곳을 성공의 현장으로 바꾼 것일까? 유람단은 먼저 지역 활성화의 출발점이 됐던 읍사무소를 찾았다. 그곳에선 일본 지역 활성화의 출발지라는 일부의 찬사를 뒤로하고 이미 다른 도전을 준비하고 있었다.
都市部に集 中まだして おりますんでね。都会の家でなしに、昔からある家に住みたいという方に来ていただき、はい、おられるんです。それからやはり都会の人というのは普段農業とか林業ということに関わっておられない、そういう方に農業をしていただいたり、それから山の仕事をしていただこうということで、そういう人を智頭町に来ていただきたいという取り組みをしております。
산간 지역이라는 불리한 지리적 여건과 변변한 생산 기반 하나 없던 지쓰읍에 7년 전부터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변화를 주도했던 데리타니 씨는 5년간의 임기를 마치고 퇴직한 상태.
もうこういう炭を焼くっていうのはもうだんだんなくなってきました。お客様に全部プレゼントします。
그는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오염되지 않은 자연 환경을 또 다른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었다.
私はね、この地域で生まれましてね、智頭町で生まれて、どんどんどんどん世の中が変わってこう都会化してくる。でこれは非常に心配しました。で、要するに都会の真似をしちゃダメということ。でもう一回原点に帰って、で田舎というものの良さ、これを誰かが訴えなきゃいかんと思いました。で私のコンセプトは、お待たせしました、いよいよ田舎の出番ですよっていうのが私の思いです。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고심하던 그에게 400년 된 이시타니 주택은 매우 가치 있는 관광 자원이었다. 하지만 개인 주택을 무상으로 기증받기란 그리 쉽지만은 않았다.
それを実は知行町のシンボルにしたかった。そこで、その当主に会いまして、申し訳ないけどこの館を出て行ってほしいと。 <laughs> と怒られちゃいました。 <laughs> バカ者って言って。で、要するに口説いて口説いて、で最後お願いして、で、一般公開をしていただいて。
이시타니 씨의 고택을 보기 위해 이곳을 찾는 관광객만 연간 4만 명. 단순한 고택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유명한 관광지로 바뀐 것이다.
もうね、大きい古い何百年も経たないとできない大きな松の木とかね、あんな大きい立派な柱を使った家はもう二度と見ることできんと思いますね。
이 사람들이 후손들이 사는데 아까쯤에 그래서 여기서 공개한다 하니까 오사카 쪽에서 막 관광객들이 오는 거예요. 지금도 모두 왔다 가잖아요.
옛날 그 무사들 집입니까 이게?
무사를 이제 이
지난 5월 국가등록문화재로 선정된 이시타니 씨의 고택. 이곳의 어떤 점이 일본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
庭と、一つの建物が一体となった印象が強いみたいですね。あとそれから部屋の数が客間が多いということでね、その客間に対する広さや大きさ、また数に驚かれております。
건물과 정원이 하나인 일본 전통 주택 양식을 그대로 간직한 이곳이 옛것을 그리워하는 그들의 향수를 달래준 것이다.
이 길은 이제 오사카로 가는 중간에 있는 그 사무라이들이 통로하는 그런 길인데 여러 가지로 이쪽에 스기를 이용해서 이런 거 모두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막부시대 사무라이들의 참근 교대 가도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이 길 역시 일본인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지쓰 북동쪽 8km에 위치한 산간마을 이타이바라. 한때 버려진 폐촌마을이었던 이곳은 현재 전통 보존 원형 마을로 지정돼 있다.
それはやっぱり自然とともに朽ち果ててるようになってきますので、今はトタン葺きにほとんどのうちがしてますが、でも屋根だけはと蚊帳がトタンになりましたけれども、やっぱり家とかそういったものは別に新しく改造したりとかそういったことはやってませんので、昔の30年前とか40年前の自然のままを見ていただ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폐촌 마을을 60년대 생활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재탄생시킨 지쓰. 지역 활성화 운동이 읍 전체를 역사와 문화가 있는 지붕 없는 박물관으로 만들어간 것이다.
それはまずリーダーシップ。リーダーシップの一つ。それから、役場の職員と地域の住民が一体になるってこと。で、思いを、目標を定める。我々の行動はこういう方向に進みましょうというきちっとしたコンセプトを出す。はい、これが大事です。はい、そうです。
지쓰읍에서 시작돼 일본 전역에 영향을 끼친 또 하나의 지역 활성화 운동은 0분의 1 운동이다.
閉鎖的な保守的な村ではなくて、楽しくて豊かな村に住みたいという考えで、そういう素朴な願いを実現するために、自分は何ができるか、どういったことに汗を流したら実現できるかということを、住民一人一人がなしからない段階から無から有を作っていって、ゼロから一歩へ踏み出そうとするための運動です。
결국 0분의 1 운동은 각 마을마다 특색 있는 것을 발굴해 지역의 자랑거리로 삼자는 것인데, 현재 지쓰읍의 89개 마을 중 16개 마을이 참여해 지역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다. 유람단은 전 주민을 구성원으로 0분의 1 운동 지역 활성화 운영회를 설립한 신덴 마을을 찾았다.
やっぱり山村ですし、山村というのはやっぱりその内に向いた考え方が多いんですわ。けどもまあそういうことがなるべくないようにということで、まあ、加えてその最近はその世の中が非常にこう激動しますし、ですからそういうことに対応するような勉強でもやろうという、そういう機運は非常にあるんですよ。まあその一つにももう言いました文化といいましょうか、そういう新しい人形浄瑠璃を取り入れるというようなこともまあ一つそうですし。
신덴 마을 인형극의 역사는 100년이 넘는다. 마을 주민 모두가 참여해 현재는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인 공연을 하고 있는데, 단순한 마을 화합의 방법이었던 조류리가 관광자원으로 재탄생되면서 수입 증대라는 부수적인 효과를 얻고 있다.
農地を 1R つけておりまして、体験農業施設ということで、ですからそういう方もありますし、それからまた長期滞在1年以上でここに泊まってもらって、農地を栽培しておられると、管理しておられるというような人も、作物を作っておられる人もあるわけです。ですからそういうものを含めての経済波及効果いうものも非常にこの新年では多くなっておりまして。
지쓰읍에서 펼쳐진 0분의 1 운동은 각 마을에 활기를 가져다 주었고 다른 자치단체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다.
特色を掘り起こし、外の世界に開くことによって、自分の村のいいところだとか誇りを作って推進していく運動です。国の他の町村からも大変画期的な運動ということで注目を浴びていまして、いろいろな市町村から視察が来たりしていまして、それが集落の中の外活性化にもつながっていっている状態です。
히로시마현 기타하로시마읍. 유람단은 0분의 1 운동이 다른 형태로 행해지고 있는 마을을 찾았다. 산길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곳과는 어울리지 않는 건물이 나타난다.
この豊平 地区に来た前田
지역 주민들의 간곡한 요청으로 이곳에 정착한 소바 명인의 식당이다.
協力してくれないかって言われて、基本的なことを教えてくれ。
基本的なことを教えてくれと。そば打つと。
それでまずそば打ちの指導をしに来たわけです、ここへ。それで何年かこう定着しまして、誰かお弟子さんでこの豊平で蕎麦屋さんをやってくれっていう話があった時に、いやそんな急ぐ話でなかったら私が来ましょうというのが最初ですね。はい。その時に私自身はそんなに急ぐ 話でなければ、
17년 전 읍장의 권유로 소바에 적합한 물을 찾아 마을에 정착했던 소바 명인. 먼 길을 달려온 유람단을 위해 소바를 직접 만들기 시작했다.
粉の一粒一粒に水回さないとお蕎麦っていうのは味が出ないし、つながらないし。
깨끗한 물을 이용해 소바 명인을 모셔온 주민들의 노력이 침체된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었다.
何回か食べられてるからですけども、初めてです。味としては非常にこの
高橋さん、この、豊平に来られて、まあ有名な人ですからね、全国から訪ねてこられますね。そして、高橋さんどこですか、高橋名人のそばが食べたいというふうに全国から来られますので、みんながなんかこう元気をもらったと、いうのが一番
人たちがね、庶民の方が。
効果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ね。もちろん経済的な効果もね、年間にかなりの人数来ていただきますのでね、あちこちのところで、上がっとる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ね。
새로운 아이디어와 재발견을 통해 지역 활성화 모델이 된 지쓰. 유람단은 지쓰읍의 지역 활성화 과정을 통해 무엇을 느꼈을까?